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의 최신 이슈와 과거 기사를 비교해 전달하는 이슈픽 이은주입니다. 이 스카이피플의 블록체인 게임이죠. 파이브스타즈 포 클레이튼이 게임물 관리위원회로부터 등급 분류 결정 취소 예정 통보를 받았습니다. 파이브스타즈 포 클레이튼은 스카이피플의 신작 RPG로 기존 심사를 완료한 파이브스타즈 게임에 블록체인 관련 기능이 추가된 버전인데요. 유저들은 게임 내 아이템을 클레이튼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존재하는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로 기록하여 소장할 수 있습니다. 게임위는 취소 사유를 NFT 아이템은 그 소유권이 게임사가 아닌 이용자에게 귀속되므로 게임산업법상 경품에 해당한다고 볼 여지가 있으며 이 블록체인 특성상 게임 외부에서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한 등 거래 활성 시에 사행적으로 이용될 우려가 높다고 설명했는데요. 게임위의 블록체인 게임 등급 분류 취소 통보에 스카이피플 측은 법적 대응에 나설 방침입니다. 특히 스카이피플은 NFT 이용으로 인한 등급 분류 결정 취소의 적법성을 다룰 예정이며 회사 측은 NFT는 유저 자산화시킬 수 있고 또 다시 게임에서도 아이템으로 활용될 수 있음에도 이것을 경품으로 판단하는 것은 지나친 과잉 해석이라는 주장입니다. 스카이피플과 게임물 관리위원회의 대립은 지난해부터 시작됐습니다. 게임물 관리위원회는 지난해 파이브스타즈 포 클레이튼의 게임물 등급 분류에 대해 심의 지연을 통보한 바 있는데요. 게임위에 따르면 통상 게임 등급 분류 신청이 접수되면 15일 내에 내부 심사를 거쳐 등급을 결정해야 하지만 파이브스타즈 포 클레이튼은 일반적으로 심사 시기를 훌쩍 넘기고 약 한 달 만에 심의 지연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동안 게임위는 NFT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입장을 보였으나 이번 취소 사유를 보면 NFT는 경품이며 게임에서 불법으로 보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현질을 유도하는 모바일 RPG 게임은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사행성을 배제한 이 블록체인 게임은 공개조차 어려워 업계에 제동이 걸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사행성으로 인한 우려일까요? 지금까지 이슈픽 이은주였습니다.